이렇게 질 좋은 배추를 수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 그거 알고 싶으세요? 그럼 피디님 저 따라와 보세요.
과연 어떤 비법이 숨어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배추밭 옆 흙길. 아휴, 무섭게 칼 들고 뭐 자꾸 파시는 거예요?
내가 엄청 힘겹게 이걸 파잖아요. 이것도 맨 돌이어서. 요 맨 돌이 이렇게. 그래갖고 돌이 오줌을 싸면 돼요.
예? 뭐라고요? 돌이 뭘 한다고요?
돌이 수분을 품고 있다가 이제 수분을 내뿜는 거를 오줌을 싼다 그러는 거지. 배추가 감을 때 이 수분을 품고 있다가 돌에서 오줌을 싼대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배추가 수분을 많이 먹으니까 잘 자라고 맛있는 배추가 되는 거예요.
돌이 오줌을 <clears throat> 아휴, 표현은 좀 거시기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하다고 하는군요.
돌 많은 땅에다가 배추를 심어서 질 좋은 배추를 생산하는 게 나의 성공의 비법이에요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, 돌 많은 땅에 배추를 심어 질 좋은 배추를 생산하라.